세공책입니다. 연필님, 민주주의, 민주주의 평생 듣고 쓰는 말인데 이 말이 어떤 뜻이라 인식하고 계신가요? 다 알고 계시듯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란 뜻이죠. 시민들은 먹고 살고 자식 양육하고 경제활동하느라 여력이 없으니 대통령을, 국회의원을, 단체장을 뽑아 나 대신 나라 살림을 알뜰히 합리적, 모범적으로 하라고 일을 시키는 제도입니다. 지난 촛불 집회를 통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세련됨은 전 세계에 알려졌고 아시아 최고로 민주주의가 성숙된 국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숙한 민주의식이 하루아침에 뚝딱 생겨난 것일까요? 물론 아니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많은 이의 피와 희생이 뿌려진 밭에서 눈물 맞으며 싹튼 꽃입니다. 세공책은 여러 현대사의 사건 중 5.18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정치 이야기, 역사 이야기, 똑똑하고 많이 배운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하는 영역이지만 가방끈 짧은 무식쟁이 아줌마의 시선으로 한번 해보려 합니다. 전문 요리사만 요리하라는 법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엄마가 해주는 밥, 할머니가 해주는 밥이 때론 더 따숩기도 하잖아요. 전문 요리사처럼 간장 2스푼, 설탕 1스푼 하는 계량 레시피 없이 소금 적당히, 식초 조금 하는 식 눈대중 집밥 형태의 5.18 이야기 해보고 싶습니다. 허락해 주실 거죠? 그럼 달려볼게요. 5.18이란 1980년 5월 18일부터 5월 27일까지의 열흘 동안 광주에서 벌어진 민주화 운동을 말합니다. 5.18을 이야기하려면 먼저 10.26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1979년 10월 26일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술판 중이던 대통령 박정희를 사살합니다.
급작스런 대통령의 유고로 계엄이 선포됩니다. 여기서 계엄이란 의미를 확실히 이해해야 합니다. 사전적 의미는 경계할 계, 엄할 엄입니다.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구성원들의 자율적 행동에 대한 최소한의 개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엄이라는 단어의 엄자에는 엄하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세공책이 느끼는 엄자에는 총, 칼, 탱크가 실려 있습니다. 군인이 무력을 동원해서 국민의 행동에 최소한의 개입이 아닌 적극적, 필사적으로 통제하겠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물론 이 해석은 소금 적당히 식초 조금 하는 식 눈대중 집밥 형태의 개념 정리입니다. 김재규가 박정희를 죽인 이 사건 10.26을 수사하고 정리하기 위해 합동수사본부가 꾸려집니다. 합동수사본부의 본부장을 당시 보안사령관인 투스타 육군소장 전두환이 맡게 되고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정승화가 계엄사령관이 됩니다. 당시 군은 신군부, 즉 전두환, 노태우를 중심으로 한 육사 11기생들이 하나회라는 사조직을 만들어 군내 요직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계엄과 더불어 신군부라는 용어를 짚어야 합니다. 신자가 붙었다는 것은 기존에 있던 것에 새로 생긴 것을 의미하잖아요. 박정희 시대의 군부와 구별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이 신군부입니다. 신군부라는 용어의 괄호 안에 전두환, 노태우를 넣으면 이해가 쉽습니다. 5.18을 이야기하기 전에 1979년 10월 26일 사건을 이야기했고 그 다음 1979년 12월 12일 사건을 거쳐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유고로 계엄이 선포된 상황에서 신군부는 군사 반란, 역모를 일으킵니다. 당시 대통령이었던 최규하를 총으로 위협하여 계엄사령관이었던 정승화를 끌어내리고 신군부 세력이 대한민국의 실권을 장악합니다. 이것이 12.12입니다. 10.26, 12.12를 거치며 전두환은 대한민국의 실질적 1인자가 됩니다. 실질적 1인자 다음 수순은 정통성이 확보된 대통령이 되는 것이겠죠.
혼란스러운 1979년을 지나 1980년 봄이 되면서 대학이 개강을 하게 됩니다. 전두환의 대통령 되기 시나리오도 진행됩니다. 1980년 5월 15일 서울역에 대학생 10만 명이 집결하여 계엄령 해제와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으나 시위를 중단하는 서울역 회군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광주에서는 그 시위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시 광주라는 지역의 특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 광주라는 도시는 전라도 일대에서 고등학교로 유학 온 학생들이 많아서 젊은 청년들은 많은 도시였다고 합니다. 1980년 5월 18일 0시를 기해서 비상계엄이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대학 휴교령이 내려집니다. 5월 18일 전남대는 휴교령에도 불구하고 200여 명이 유신헌법 철폐, 신군부 퇴진을 외치며 공수부대와 대치하다 폭행 사태가 발생합니다. 신군부가 김대중을 구속시키면서 광주 전라지역 민심은 더욱 흉흉해집니다. 1980년 5월 18일부터 27일 그 10일 동안 계엄군은 시민을 상대로 믿을 수 없는 살상을 저지릅니다. 무릎쏴 자세로 시민을 향해 조준 사격은 물론 헬기에서의 난사까지 자행합니다. 군인들에 의한 성폭행은 물론 사살된 민간인의 집단 암매장까지 실행됩니다. 광주라는 도시를 봉쇄하고 언론을 장악하여 광주 시민을 폭도라고 규정하고 전두환의 대통령 되기 시나리오에 폭도 진압이라는 명분을 쌓아나갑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록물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세계 민주화운동 역사상 단 한 건의 시민의 약탈도 살상도 발생하지 않은 유일무이한 곳이 광주입니다. 너도 나도 주먹밥과 음료수를 나눠주고 어마어마한 재산이었던 자신의 택시를 아낌없이 시위에 바쳤습니다.
5.18을 책임져야 할 악마들은 자위권 발동이라는 한 문장으로 간단히 책임을 회피합니다. 자위권이라 함은 광주의 폭도들로부터 공수부대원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총을 쐈기 때문에 죄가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전두환이 헬기 사격을 그토록 부정하는 이유가 광주 폭도들이 군인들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방어 차원에서 총을 쏠 수밖에 없었다는 자위권 발동 논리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광주 시민이 무슨 방법으로 헬기를 위협했기에 헬기 기총소사가 이루어졌냐 말입니다. 그러니 죽어도 헬기 사격이 없었다고 버티는 것입니다. 새공책이 정의하는 5.18은 전두환이 대통령 자리에 앉으려고 무고한 시민을 상대로 일으킨 집단 살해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단 한마디의 사과도 없이 평생을 떵떵거리고 살다 가버렸습니다. 신군부 핵심 세력 어느 누구도 반성하거나 용서를 구하는 자가 없습니다. 신이 있기는 한 걸까요? 연필님, 우리 너무 무거운 이야기 했어요. 그죠? 삶은 아프고 힘겹고 고통스러운 것이 태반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다가오는 기쁨의 시간들 덕에 살아가고 살아내는 것 같죠? 짧은 시 한 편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 삶은, 지은이 새공책. 소금 한 가마니에 설탕 한 움큼. 설탕이 달다. 이상 오늘 저의 새공책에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연필님의 새공책에는 민주주의여 영원하라! 라고 글쓰기 해보세요. 새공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